거리의 노점상을 정리하고 어려운 상인을 돕기 위해 지어진 군산 수산물종합센터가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더욱이 내년이면 바로 옆에 해양수산복합공간이 들어설 예정인데 입점 기준을 앞두고 내홍도 심한데요. KCN 금강방송은 수산물종합센터의 문제점과 대책은 무엇인지 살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모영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은 지 십팔 년이 넘은 군산 해망동의 수산물 종합센터. 건물이 낡은 데다 바다와 인접해 있다 보니 화재 위험과 위생 문제가 해마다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 년 전 전기합선으로 불이 나 한 달 동안 점포들이 문을 열지 못했는데 여전히 누전으로 정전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시장이라는 특성 때문에 바닥은 온종일 물기가 마를 날이 없고 다닥다닥 점포가 붙어 있어 사실상 안전 사각지대에 놓인 셈입니다. 더욱이 밖에 설치해야 할 실외기가 점포 안에 설치되고 오래된 냉장고 등으로 환경오염과 화재 위험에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생선을 말리는 불법 행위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 그대로 매연과 먼지에 노출돼 있습니다.
정면 주차라도 후방 주차를 하든 상관없이 매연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딱히 가림막이라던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비가 오게 되면은 그 공기 중에 있던 오염 물질들이 그대로 건어물에 묻게 되어 있고요.
하지만 군산시의 단속은 최근 이 년 동안 두 차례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단속을 통해 다섯 건, 지난 삼월 스물세 건이 적발됐지만 처벌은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년 동안 단속에 세 번 이상 적발되면 입점 허가가 취소된다는 규정이 있지만 형식에 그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단속이 아닌 계도로 끝나기 때문에 단속을 통해 허가가 취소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군산시는 상인들의 생존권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도 위주로 진행하고 상인 갈등이 커질 경우에만 단속을 통해 개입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상인들은 점포가 이전되면 그동안 문제가 됐던 부분에 대해 안전성이 확보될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상인들이 철저하게 신경 써서 하고 있고 어차피 내년에 이사를 가니까 우리가 못했던 그런 시래기 부분, 생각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건물 질 때 공청회를 통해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달라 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화재 위험에 불법이 되풀이되고 있는 수산물센터. 행정기관의 허술한 관리감독에 지금도 위험한 영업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모영숙입니다.